안녕하세요. 효능 마스터입니다.
엉겅퀴라는 식물을 들어보셨나요? 이 식물은 유럽과 북미에서 주로 자생하며 특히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놀라운 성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건강한 삶을 위해 알아두면 유용한 엉겅퀴의 효능과 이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부작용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엉겅퀴에 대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건강상의 이점입니다. 다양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여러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간 건강을 비롯한 여러 주요 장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소화를 돕는 등 우리 일상생활에서 자주 겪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효능 때문에 엉겅퀴를 건강 보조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엉겅퀴는 활력 증대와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가치가 있는 정보입니다. 건강을 유지하거나 개선하려는 모든 사람들이 엉겅퀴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간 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엉겅퀴는 필수적인 보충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작용을 담당하는 중요한 장기인데 엉겅퀴에 포함된 실리마린 성분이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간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당뇨병 환자들은 엉겅퀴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어 효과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빈혈이나 피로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모든 연령층의 피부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도 엉겅퀴의 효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정신적, 신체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는 현대인들에게도 매우 유익한 식물입니다. 엉겅퀴의 효능에 대한 과학적 근거를 고찰해보면 주목할 만한 여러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실리마린 성분입니다. 실리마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실리마린이 간염, 간경변 및 간 손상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특히 알코올이나 약물로 인한 간 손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엉겅퀴는 혈당 수치를 안정화하고 혈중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효능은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고 당뇨병 관리에 유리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엉겅퀴의 항염증 및 항산화 성분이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엉겅퀴는 우리 건강에 많은 혜택을 줄 수 있지만 사용 시 주의사항도 존재합니다. 우선 장점부터 살펴보면 엉겅퀴는 간 건강을 보호하고 재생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당 및 콜레스테롤 조절, 항염작용, 항산화 작용 등 다양한 건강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 엉겅퀴는 찬 성질의 식물로 인해 몸이 차갑거나 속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체질에 맞는지 확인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엉겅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체온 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손발이 차거나 한증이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도 주의해야 합니다. 엉겅퀴의 또 다른 단점은 약물 상호작용입니다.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사람들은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해야 안전합니다. 이렇게 엉겅퀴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